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그 광고에 드린 대로 어, 최상급 실력자를 위한 백 일 과정을 이제 개설하는 데 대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어, 많은 학생들이 아마 이제 일 차 시험 때문에 영상으로 많이 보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되어서 되도록이면 상세하게 어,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여러분이 팜플렛이 있으니까 팜플렛을 보시고 또 화면을 같이 보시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은 어, 일단 입실 자격을 통제를 하겠습니다. 어, 일 차는 이 회 이상 합격해야 되고, 어, 이천십구 년도 예상 합격선을 나중에 학원이 어느 정도, 어, 가이드라인을 잡아서 이렇게 볼 겁니다. 어, 포함하는 것이고, 그, 타, 그 다음에 이제 이 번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가 이 차 시험 성적 기준 평균 칠 점 이내 탈락을 해야 됩니다. 이건 성적을 인정해야 됩니다. 이 요건은 원래는 철저히 좀 지킬 겁니다. 어, 작년에는 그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약간 이제 완화된 기준을 두었는데, 어, 원래는 이제 그 전체적인 분위기를 우리가 다 잡을 필요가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그 다음 초시생 중에 베리타스 종합한 학생이면은 학원 모의고사 성적이, 어, 상위 십 퍼센트 이내이면은, 음, 입실 자격이 주어지고, 어, 타 학원 학생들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학원하고 이렇게 조금 다른 부분이 있어서 그때는 심층 면담을 해야 되고, 입증 과정이 조금 더 이제 신중하게 진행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전현 베리타스 합격 책임반은 심층 면담이 필요합니다. 학생들이 가끔 이제 너무 열심히 하겠다 이런 의지만 있고, 어, 내실은 없어가지고 따라가지 못하는 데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부분은 서로에게 바람직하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하나하나 이렇게 살펴서 입실 여부를 결정하겠습니다. 일단은 두 번째 요건은 아주 아주 중요한 부분으로 원래는 작용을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게 대부분 학생들이 자기관리 실패가 이렇게 불합격으로 이어집니다. 이제 어떤 경우인가 하면은, 어, 공부한 지는 몇 년 되는데 이렇게 공부를 몇 년 하면은 실력은 붙는데 에너지가 반대로 떨어져요. 근데 초보생들은 실력은 별로 없는데 에너지는 이제 충만하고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서로 엇갈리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공부를 오래 한 학생들이, 어, 실력이 있는 만큼 에너지를 그 다시 재충전하면은 시험 합격률이 높아질 겁니다. 그리고 공부가 많이 된 균등한 실력의 수험생들을 위한 과정이 학원가에 없죠. 학원가에 없어서 그걸 이제 또 겨냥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최상급의 경쟁을 하는 것이 시험에는 제일 도움이 될 겁니다. 또는 이 차에만 각기 실패했거나 아니면 원래 이제 받아보니까 면접 탈락한 학생들이 많이 와요. 그, 그 학생들하고 경쟁하는 부분도 이제 나름 의미가 많아 있어 보입니다. 그 다음에 기존 삼선안보다는 더 타이트하게 되겠죠. 뭐, 어, 경제학이 예컨대 기존 삼선안은 뭐 십구 일 한다, 이십 일 한다 이렇게 되면은 여기는 한 십이 일이나 뭐 십삼 일 이렇게 하니까요. 그래서 이제 기준을, 들어오는 기준을 어, 두 과목을 같이 할 수 있는 수준이 돼야 됩니다. 그 삼선원 따라가면서 삼선원 과목은 그대로 가고, 그 다음에 스파르타 반에서 따로 진행되는 과목을 따라갈 정도, 그 정도 하루에 두 과목을 하는 게 큰 부담이 없는 수준. 그 학생들이 들어와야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운영 방침은 우리 선생님들이 다 참여합니다. 참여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렇게 보시면은, 어, 스파르타반 합격생들이 있습니다. 작년에 합격생이 많이 나왔고, 성적 우수 합격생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차석도 두 명이 있었고, 어, 그 다음에 뭐 경제학 최고 득점, 각 과목별로 최고 득점들이 있어요. 그 최고 득점들을 모아보니까, 그 최고 득점한 학생들끼리 이렇게 점수를 모아보니까 한 팔십오 점 정도 됩니다. 평균이. 그 학생들이 어, 강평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부분은. 그래서 학생들은 의견을 수렴하고 반대 의견이 많으면 진행하지 않고, 어, 지난번에는 이제 그 합격생들을 넣어서 어, 강사들이 출연하고 합격생들이 강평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어, 막상 이제 동년배 학생들이 강의를 한다, 강평을 한다, 내지는 아마 우리 주축 학생들보다는 어린 학생들도 있을 거예요. 그 강평하는 학생들이 전부 이제 어린 나이에 되니까 그 학생들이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정서적 거부감이 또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설문조사를 해보고, 어, 삼분의 이 정도가 찬성을 하면 진행을 하고 아니면 진행을 하지 않는 쪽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 매일 시험 보고 강평하고 뭐 채점 첨삭하고 성적 공개하고 상위 삼십 퍼센트만 장학금을 지급하고, 그 다음 오전 아홉 시부터 저녁 열 시까지 의무적으로 해야 됩니다. 의무적으로 해야 되고, 그 다음 열 시 이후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자율적으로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성적 미달한다, 결석한다, 지각한다, 이 태도가 문제가 있으면 그때는 경고 없이 즉시 이렇게 퇴출을 해서 학습 분위기를 유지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 베리타스 실강이나 동영상 오십 퍼센트 할인 지원되니까요. 나름 이제 괜찮은 부분이 될 겁니다. 작년에 보니까 대부분 삼선원 들으면서 또 스파르타도 하고 뭐 이런 양쪽으로 이렇게 겸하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그게 맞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판단으로는. 그 다음에 합격권에 근접한 학생들만이 있기 때문에 스터디를 구성하면은 이게 아주 도움이 될 겁니다. 참여 여부는 뭐 권장사항입니다. 일단은 학원에서 주도적으로 스터디를 구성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수강생 혜택 부분인데 뭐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부분입니다. 학습실이 있고, 그 다음 학원 연계, 연계된 원룸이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뭐 지방에서 오거나 아니면 서울에 조금 먼 데 다니기 불편하면은 원룸 요청을 하시면은 이따가 조건을 이렇게 조금 편리하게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어, 성적 우수 장학금을 지급하고요. 상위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 이렇게 지급할 겁니다. 개인 사물함이 있고, 어, 지정 좌석제인데 좌석을 결정하는 방법은 한 삼 일 정도는 자유롭게 앉아보고, 음, 그때까지는 뭐 짐을 쌓아두거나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삼 일이 지나면은 그게 좌석을 결정하는 시스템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원하는 좌석을 표시하시고, 그 중첩적으로 지원자가 많으면은 추첨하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추첨 한 번만 하고, 거기 결정이 되지 않으면 그때는 랜덤으로 이렇게 학원에 배정하는 쪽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아무 때나 이렇게 상시 상담하시면은 합격생하고 연결해드리기도 하고, 우리 선생님하고 연결해드리기도 하고, 그 다음 칠 번 이런 강의료가 오십 퍼센트 할인된다, 이런 부분입니다. 어, 근데 요게 어, 운영 방침, 그 다음에 수강생 혜택, 그 다음 주의사항을 하나 말씀드리면은 이거 빨리 등록 안 하면 금방 마감될 것 같아요. 내 생각에. 이건 백이십 명을 우리 한정에서 받기 때문에 이 등록을 제일 서두르는 게 지금 제일 제가 볼 때는 제일 중요합니다. 학생들이 그 이제 종합반이면은 마감되는 예가 없어가지고 설마 마감되게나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요거는 마감이 내가 볼 때는 될 것 같아요. 아마 시험 끝나면은 한 삼 일 이내 요 정도 등록하지 않으면은 조금 후순위로 좀 밀려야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커리 소개인데 뭐 일 기, 이 기, 삼 기 이렇게 나눠집니다. 그 일 기는 오월 칠일까지, 이 기는 유월 사일까지, 삼 기는 유월 십삼일까지 이렇게 더 타이트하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세부 일정 일 기는 음, 첫 과목은 경제학입니다. 경제학이고, 그 다음에 행정법이고, 행정학, 정치학, 그 다음에 또는 재정학 이렇게. 그 다음에 선택 과목. 어, 이, 삼 기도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대신에 이제 날짜가 많이 줄어들죠. 기간이. 어, 첫째 보면은, 어, 처음에는 경제학 십이 회, 행정법 십이 회 이렇게 하다가 이 기로 들어가면은 육 회, 육 회 이렇게 줄어듭니다. 그 다음에 뭐 삼 기로 들어가면 이때는 하루씩 이렇게 전범위로 시험을 보게 됩니다. 다 팜플렛에 있으니까요. 자세히 보시면 됩니다. 어, 국립외교원도 비슷합니다. 국립외교원도 동일하게 일 기, 이 기, 삼 기 동일하게 가고요. 다음은 이제 통합논술 원, 투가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 날 이렇게 잡아가지고 일 기 때는 기출문제를 중심으로 하고, 어, 이 기 때는 예상문제를 중심으로 하고 이렇게 별도로 진행합니다. 그 다음 세부 일정도 동일합니다. 이렇게 경제학은 십이 회, 국제법은 십오 회, 국제정치학은 십이 회 이렇게 국립외교합니다. 통합논술 매주 토요일 날 사 회. 통합논술의 중요성이 이제 높아졌으니까요. 그 다음에 경제학, 그 다음에 줄어들죠. 육 회, 칠 회, 칠 회 뭐 이런 식으로. 어, 통합논술, 통합논술은 어, 예상 문제로 이제 넘어가게 됩니다. 어, 세부일정 상기 동일합니다. 이것도 매일 이제 동일하게 시험을 한번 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부분은 약간 일정 조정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 본시험하고 동일하게 이렇게 일정을 요일도 이렇게 맞출 계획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약간은 수정이 다를 수는 있겠습니다.
그 다음 하루 일정입니다. 이게 하루 일정이 이제 관심이겠죠. 오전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시험을 보는데 뭐 아침 일곱 시에 나와 공부해도 괜찮습니다. 아마 대부분 학생들이 저 시간보다는 빠른 시간에 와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조금 쉬었다가 열 시 이십 분부터 한 시간 정도 강평 핵심 내용 정리를 하고, 그 다음 자율학습 일, 그 다음에 식사를 하고, 그 다음 오후에 자율학습 이, 삼, 사 이렇게 칠십 분하고 이십 분 쉬고 이런 패턴으로 갑니다. 그 다음 저녁 식사하고, 그 다음에 자율학습 오, 육 이렇게 가죠. 어, 그 다음에 열 시 이후에는 또 열두 시까지는 자율적으로 이렇게 학습을 하면 됩니다. 학습실은 오전 일곱 시부터 저녁 열두 시까지 학습 가능합니다. 뭐 가끔 한 시까지 일어달라 이렇게 하는데 그 나중에 시험 직전에 이렇게 한해서 우리가 요거를 수용하고, 그 전에 하면은 몇 명이 있지도 않아요. 한 두세 명 있는데 총무들 힘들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제한을 하겠습니다. 어, 매주 월요일부터 토요일 날 진행하는데 그때는 일요일은 일정이 없습니다. 없지만은 일요일 나와서 공부하겠다 이렇게 하면은 개인적으로 공부해도 괜찮습니다. 여기는 보니까 단 뭐 상기에는 일요일 학습 진행 이 부분은 어, 상기 때는 뭐 요일이 의미가 없으니까 그때는 뭐 일요일도 시험 보고 토요일도 시험 보고 그 패턴이 이제 시험 임박하니까 지키지 않겠다 이런 얘기고, 어, 토요일이든 일요일이든 자율학습이 가능하고요. 음, 개인학습 당연히 하고요. 그 다음에 뭐, 뭐 지난번에 보니까 김밥을 먹고 막 이런 학생이 있던데 그건 안 됩니다. 그건 안 되고 커피, 음료수 이렇게 냄새 나지 않는 부분 그거는 가능합니다. 의외로 그런 학생이 없을 것 같은데 있어요. 밥 먹어도 됩니까? 이렇게 하면서 말하지 않고 밥을 먹는 학생이 있어요. 그 음식 냄새가 안에 다 번집니다. 그 다음 학습관입니다. 이제는 이제 소개하지 않더라도 많이 알고 있을 겁니다. 신림동 안에 있는 학생들은 학습관을 알고 있고, 어, 외부에 있는 학생들인데 이게 책상이 대단히 좋습니다. 이게 이쪽으로 이제 길이가 일 미터고 그 다음 폭이 팔십 센티미터, 구십 센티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충분해요. 우리 독서실에 가면은 아주 큰 책상보다는 좀 적지만은 여기에 있는 요렇게 두 개 붙여놓은 크기보다 조금 작은 정도니까 공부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 다음 옆에 또 사물함이 있고 해가지고 작년보다는 훨씬 더 시설이 많이 개선됐습니다. 근데 이상 시설은 없습니다. 이게 이제 수능학원들이 저렇게 많이 해요. 그 이제 뭐냐, 수능학원 중에 기숙학원, 기숙학원인데 그 학원들은 요, 요 폭이 훨씬 작습니다. 오십 센티미터 요렇게 애들이다 보니까 조만하게 이렇게 하는데 요만하게 합니다. 여기 있는 대로 요만하게 하는데 그건 우리 고시장 안 되니까 저 정도 크기가 충분하기 때문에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 원래 또 지금 피셋 학습 시켜보니까 학생들의 만족도는 뭐 굉장히 높게 이렇게 나옵니다. 또 지하에 스터디룸이 있어서 스터디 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습니다. 또는 뭐 학원에 와서 해도 되고 뭐 우리 대형 독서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어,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혹시 자동차가 있으면 무료 주차도 가능한데 학생들은 뭐 그런 경우는 많지 않으니까요.
그 다음 원룸인데 우리가 육 관까지 원룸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다른 원룸은 그 단기 이렇게 학생들 주기에는 곤란한 부분도 있고 또 찬 부분도 있어서 어, 제공되는 부분이 이 관하고 육 관입니다. 그 이 관은 규모가 사십이 개실인데 지금 비어있는 부분이 많지는 않습니다. 보증금 십만 원이고 그 다음에 월 삼십만 원이고 그 다음 육 관입니다. 육 관은 여기는 남학생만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육 관의 경우에는 보증금 십만 원이고 월 이십오만 원입니다. 공과금 다 포함된 것이니까 삼 개월 정도 공부하기에는 그래도 괜찮은 여건이다 이렇게는 보여집니다. 혹시라도 지방 학생들 아니면은 이제 신림동에서 멀리 떨어진 학생들은 요 원룸을 미리미리 신청하시면은 편의를 좀 봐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환불 기준인데 환불 받으면 안 되죠. 환불 받으면 안 되고 합격을 해야 됩니다. 작년에 사십 퍼센트, 작년에는 우리 학생들 숫자가 많지 않았는데 한 만 명 됐는데 그때는 이제 원래 기준을 충족하는 학생들이 한 스물다섯에서 스물여덟 이 정도이고 나머지는 이제 기준점이 좀 미달한 학생이에요. 근데 첫 해니까 이렇게 받았는데 작년에 기준을 충족한 학생들 중에 안 된 학생이 한두 명입니다. 한두 명이. 그러니까 합격률이 한 구십 퍼센트 이렇게 육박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물론 전체를 보면 그렇지만 원래 선발 기준으로 우리가 적용해 보면은 뭐 상위 한 팔십 퍼센트까지 잡더라도 환불 대상 학생들이 거의 나오지 않을 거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뭐 입학 간내 백이십 명이 이걸 조금 주의해야 됩니다. 아마 신림동 종합반 뭐 초에 이렇게 그 들어오지 못하는 사태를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 예비번호를 부여할 테니까 그렇게 하면 이제 공부 리듬이 조금 끊어지는 그런 부분이 생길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입학 원서 제출 기간은 이월 이십팔일은 아니고 계속 제출하면 됩니다. 마감시까지. 이월 이십팔일부터 마감시까지. 입학 절차는 이제 방문 접수해도 되고 이메일로 접수해도 되고, 그렇죠. 그 다음 입학사정위원회 이렇게 심의해가지고 삼 일 이내에 입학 여부를 통보합니다. 통보 받으면은 그때 와서 저를 좀 보셔야 돼요. 그 입학 여부를 통보할 때는 그 전에 나를 좀 만나야 됩니다. 그래서 왜 만나는가 하면은 일단은 그 학습 분위기 관리는 필요합니다. 그 이제 뭐 지나치게 예민하다. 아니면 또 지나치게 연령이 높다. 아니면 연령이 높아도 괜찮은데 정말 오래된 고시생처럼 이렇게 주변에 피해를 주는 캐릭터다. 이렇게 하면은 그때는 받을 수가 없으니까요. 어떤 데 보면 학생들은 막 이렇게 기르기도 하고 가끔 체취를 심하게 풍기기도 하고 또 담배 냄새에 절어 있다 이렇게 하면은 받으면은 다른 학생이 피해를 주니까 그런 걸 이제 걸러내고 있습니다. 걸러내는데 그런 학생이 거의 없어요. 거의 없고 간혹 있습니다. 간혹. 간혹 있는데 뭐 한 명 있어도 학습 분위기에는 문제를 일으키니까요. 그렇게 해서 일단은 걸려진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그 좌석은 이번에는 저 흡연석은 따로 마련할 겁니다. 이게 흡연자하고 비흡연자하고 섞어 놓다 보니까 이 시험 임박하면은 담배를 더 피게 돼요.
힘이 들고 불안하고 이렇게 되니까. 그러니까 냄새가 그냥 온몸이 저래가지고 이게 빠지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흡연자들을 미리미리 이렇게 파악해서 나중에 좌석을 배정할 때는 흡연좌석을 배정할 테니까 혹시라도 그런 부분에 불편이 있다 이렇게 하면은 그런 부분은 이제 학원에서 해소를 해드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그 다음 수강료 이 부분은 요 팜플렛에 자세히 있습니다. 자세히 있으니까요. 그건 이제 참조하시면 되고, 혹시라도 동영상 모르는 학생들은 학원의 그 홈페이지에 우리 요강이 있으니까요. 요강을 보시면 됩니다. 어, 요걸로 제 얘기 끝이 났는데 혹시 질문이 있습니까? 여기까지 오면은 질문이 좀 있을 듯한데. 성훈이 질문 있나?
이거 강의가 삼월 십팔 일에 시작을 하면은 그 독서실에 짐 갖다 놓거나 그런 것도 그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 질문은, 어, 독서실 입실은, 어, 일 차가 끝나면 가능해. 일 차가 끝나면. 그러니까 삼월 구일 날 끝나니까 삼월 십일일부터. 대신에 그 우리가 그 일 차생들한테 삼월 십오일까지 짐을 빼라고 했으니까, 그 이제 짐이 있는 자리가 있고 짐이 없는 자리가 있을 텐데, 짐을 뺀 자리에는 앉아서 해도 괜찮아요. 짐을 뺀 자리는. 그리고 십오일까지는 싹 다 빠지니까 십오일 이후에는 뭐 제한적, 뭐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앉으면 될 겁니다. 또 질문. 음, 없으면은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일 차 준비에 바쁠 텐데 시간 내줘서 감사를 드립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